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요일은 삼성전자 실적 열다섯 배 증가 소식에 외국인이 역대급 올인하고 있는 엔비디아 HBM 대장주 딱 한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어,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해당 방송은 단타라든지 단기 스윙 방송이 아닙니다. 만약에 단타라든지 단기 스윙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늘 말하지만 제가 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월천 프로젝트의 방송을 참고하신다고 하면은 오늘도 큐라티스 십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매일같이 단타 수익 보고 있고요. 자, 최근에는 또 단기 스윙 같은 경우도 뭐다? 압타바이오라는 종목 분명하게 유월 이십삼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수 추천 사인 드리고 주가는 단기간에 두 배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타라든지 단기 스윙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이 방금 말했던 월천 프로젝트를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시황 종목들은 지금 뭐 하면 된다? 시황 종목들은 현재 최근에 또 펩트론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칠일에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되고 있다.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오월 달부터 해가지고 주가는 지금 몇 배, 거의 열 배 정도 상승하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이 정말 잘 따라온다라고 하면은 시간은 걸릴 수 있어도 정말 두 배, 세 배, 열 배 이상 올라갈 만한 그런 종목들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 지금 우리가 이 외국인의 역대급 매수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뭐 삼성전자 이런 것들에 대한 지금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뭐가 나온다? 뉴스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뉴스가? 자, 보면 알겠지만 상반기에만 외국인이요, 한국 주식을 이십삼조 원치 샀다라고 하는데 정말 듣던 중 반가운 소리죠. 외국인만 사고 개미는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좋을 수가. 자, 어찌됐든지 지금 외국인이 이십삼조 원치를 샀는데 이 삼, 이십삼조 원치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언제 지금까지 역대 최대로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경험하던 이 리먼 사태 이후의 증시 상승이라든지 아이엠에프 이후의 증시 상승이라든지 닷컴 버블에서의 증시 상승이라든지 이 상승 때보다도 지금 뭐한 더 많은 자금의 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역대 최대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의 증시는 우리는 과거 뭘 기대, 기대할 수 있다. 우리가 이제 이 닷컴 버블이라든지 아니면 약간 리먼 사태라든지 아이엠에프라든지 다양한 이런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있었잖아요. 강한 상승 시장. 이 상, 강한 상승 시장보다도 지금 앞으로의 우리나라 국내 증시가 더 크게 올라갈 확률도 충분히 우리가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국인의 역대 최대의 매수세, 이거는 우리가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외국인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요? 오히려 이런 최대 매수를 하면서 뭐만 기다리고 있었다? 이날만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면서 삼성전자를 외국인과 기관이 미친 듯이 쓸어 담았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이거 어, 하루만 해도 이제 삼 조 이상을 쓸어 담을 만큼 지금 외국인 기관 같은 경우는 사실 삼성전자에 좀 미친, 어, 그냥 삼성전자에 앞으로 엄청난, 사실 기관보다도 외국인이 더 크죠. 삼성전자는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고요. 더 미치듯이 날아갈 것이다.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봤을 때도 뭐 한다? 지금 외국인이 기다리고 있었던 게 실적 발표였고요. 지금 이 실적 발표가 이 년 만에 최고의 성적을 낼 것이란 기대감이 있었는데 막상 실적을 발표해 보니까 어때요? 아까 말했다시피 벌써 영업이익이 십조 원을 넘어서면서 이 분기 영업이익이 몇 배? 일 년 전보다 열다섯 배가 증가했다. 열다섯 배. 일 년 전보다 열다섯 배나 증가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뭐하고 있다? 아까 말했던 말도 안 되는 역대급 매수세를 지금 우리나라 국내 증시에 포함해가지고 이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방향성을 봤을 때 시장에서는 삼성전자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엄청난 저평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왜, 사실상 외국인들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를 하겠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저평가되었다고 해서 십만 전자를 목표가로 보고 있어요. 근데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사실 과거에 이 저항대가, 강한 저항대가 십만 전자였거든요. 그럼 지금 해당 자리를 사실 뚫어준다고 하면은 저는 십만 전자는 그냥 십만 전자를 뚫는 순간에 사실 뭐다? 십오만 이상도 노려봐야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십만 전자는 개인들이 강하게 물려있던 구간이고 이 강한 저항을 뚫으면 우리는 또 뭐가 나오는 걸 알고 있어요. 주식에서는 신고가가 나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이 신고가와 함께 삼성전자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십오만 원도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해야 된다? 우리는 지금 이 삼성전자 사자는 아니에요, 사실. 삼성전자의 상승에 베팅을 하자지 사자는 아니에요. 왜? 많은 분들이 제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 삼성전자 역대급 실적, 앞으로도, 앞으로도 강한 상승 기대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 지금 사도 뭐 약 두 배 정도는 먹으니까 삼성전자를 사야겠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다시피 삼성전자가 오십 퍼센트 오르면 다른 저가형 스몰캡 종목들이 몇 퍼센트까지 오른다? 오백 퍼센트도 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를 살 이유도 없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의 반사이익의 모멘텀의 수혜주를 사는 게 훨씬 더 좋지. 특히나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또 뭘 앞에 두고 있어요? 이제 엔비디아양 에이치비엠 테스트, 이 테스트가 인증되는 게 팔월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삼성전자와 함께 이 엔비디아발 반사이익 모멘텀과 함께 에이치비엠 관련되어 있는 수혜, 모멘텀의 수혜주들이 굉장히 강한 상승으로서 이어질 확률이 우리가 높다라고 봐야 돼요. 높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에이치비엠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의 수혜주라고 하면은 사실 지금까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련되어 있는 에이치비엠 모멘텀의 수혜주들이 더 크게 갔어요. 근데 지금은 뭘 봐야 돼요? 삼성전자가 여기서 테스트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와 함께 올라갈 만한 에이치비엠 관련 수혜주를 봐야겠죠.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 이게 이제 테스트 당장 팔월 달에 인증이 되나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삼성이 같이 진행하는 게 뭡니까? 에이치비엠 개발팀을 신설한다라고 하면서 삼성 에이아이 주도권 되찾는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에이아이 주도권에 있어서 뭐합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밀리고 있으니까 지금 에이치비엠 관련해가지고 삼성은 개발팀을 신설할, 어, 신설할 만큼 이 에이치비엠에 뭐다? 엄청난 적극적인 투자를 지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적극적 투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삼성과 함께 이 에이치비엠 개발팀 신설과 함께 이 투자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시장에 지속적으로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강력한 상방으로서의 시세 분출, 흐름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거겠죠. 그럼 우리는 과연 이, 이 삼성이 앞으로 에이치비엠에 있어서 어디 개발팀을 신설한다라는 거는 이 에이치비엠 사업에 있어서 어떤 승부수, 새로운 이 사업 승부수를 던지겠다라는 거거든요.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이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반도체에 있어서 유리기판이 핵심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것에 대한 투자를 더 진행하는지가 앞으로 삼성발 모멘텀의 에이치비엠 관련 수혜주로서 강력한 상승을 가져갈 거기 때문에 과연 삼성이 앞으로 어디에 투자를 할 것인가, 어디에 공격적인 어, 성향을 실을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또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이런 에이치비엠 사업에 있어서 어디 쪽으로서의 이야기를 하냐고 하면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다? packaging turnkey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실질적으로 엔비디아에도 뭐라고 합니까? 엔비디아에도 에이치비엠 packaging turnkey를 제안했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이 에이치비엠에 있어서 뭐다, 지금 턴키 카드를 삼성이 지금 수-, 어, 집중적으로 공략할 필요가 이-, 어, 집중적으로 공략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봐도 지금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해 가지고 이런 테스트, 이런 모멘텀이 나오는 와중에서도 뭐, 뭐 합니까? 작년부터 나오던 얘기가 턴키가, 턴키 삼성전자가 내년 에이치비엠 쓰리에 있어서 다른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티에스엠씨라든지 이런 기업들을 뛰어넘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경쟁력이 뭐다? 턴키라는 거죠. 턴키. 턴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봤을 때도 뭐한다? 삼성 파운드리 메모리 packaging 원스톱 제공 에이아이 턴키를 꺼냈다라고 하면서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나오는 모멘텀이 에이치비엠을 이야기할 때는, 에이아이 반도체를 이야기할 때는, 패키징 관련되어 있는 이런 파운드리 사업을 이야기할 때는 이 턴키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함께 따라와 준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래서 뉴스를 볼 때도 뭐라고 합니까? 이런 삼성의 파운드리 메모리 패키징 사업에 있어서 에이아이 시대, 앞으로 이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시대에 있어서 삼성의 승부주는 뭐다? 턴키가 승부수가 된다는 거예요. 승부수. 이미 턴키가 뭔지 모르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많이 모르는 분들이 있다, 있, 어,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 해가지고 뭐 간단하게 설명드린다고 하면 별거 없습니다. 뭐다? 그냥 제조부터 테스트까지 뭐다? 모두 다 뭐 하겠다? 직접적으로 이제 총괄하겠다. 외주를 맡기는 게 아니라 외주에 있어서 비용, 시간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 많이 드니까 패키징 턴키 서비스를 통해서 제조부터 테스트까지 모든 칩 패키징 공정을 처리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반사이익 수혜받을 수 있는 건 뭐예요? 실질적으로 삼성이 제조는 하고 있었죠. 테스트는 보통 뭐 하고 있었어요? 외주를 맡깁니다. 외주. 근데 외주를 줄이고 테스트까지 하게 된다고 하면은 검사 장비 설비에 대한 뭐가 나옵니까? 집중적인 투자 모멘텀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과거부터 얘기했던 게 뭐다? 아, 과거부터가 아니죠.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오르고, 오르고 있는 게 테크윙이라는 종목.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면서 테크윙이 에이치비엠으로 엮일 수 있었던 거는 반도체 출하 전 마지막 검사 장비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삼성 입장에서 턴키 서비스를 가지고서 승부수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는 뭐 할 수밖에 없다. 검사 장비라든지 이런 것들의 공격적인, 최근에 에이치비엠 신설팀이 나와주면서 오히려 턴키에 대한 이런 서비스가 부각이 돼줬을 때는 검사 장비, 이런 시설, 설비 이런 것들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으로도 뭐한다? 테크윙이라는 종목이 정말로 지속적으로 열 배 정도 또 올라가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턴키 서비스 관련해 가지고 뭐다? 턴키 서비스에 있어서 설비, 검사 설비 장비 관련해서 HBM 관련해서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고 하면은 미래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미래산업. 보면은 HBM 수혜 톡톡히 받는다라고 하는데 사실 삼성과 직접적으로 아직 연관은 없습니다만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뭐한다? 반도체 검사 장비 수주 계약을 최근에도 진행할 만큼 검사 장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BM 관련된 아까 뭐예요? 턴키 서비스에 있어서 반사이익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미래산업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과거에도 실질적으로 삼성이 뭐한다? 반도체 소재 장비 탈일본한다고 하면서 국산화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삼성전자발 모멘텀으로 미래산업이 반사이익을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삼성전자가 이번에도 뭐합니까? 턴키 서비스에 있어서 외주가 아닌 직접적인 어, 테스트를 진행한다 했을 때 미래산업의 검사 장비 설비 역시도 다시 한번 공급 계약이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미래산업이랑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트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최근에 굉장히 잘 바닥에서 다 다져지고 있죠. 그래서 늘 말하지만 이런 미래산업에 대한 가격 전략 정도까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링크. 링크 클릭하시면은 과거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제이엠비라는 종목 소개시켜드리고 가격 전략 잡아드리고 이렇게 두 배가 올랐어요. 두 배. 어, 백 퍼센트 무료로 가격 전략까지 잡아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